육 일 동안 천지 창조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걸작품을 만드시기 전에 세 분 하나님께서는 잠시 의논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오늘도 이 영상을 찾아주신 모든 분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참된 형상이 여러분들 속에 빛나도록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말씀으로 창조하시던 하나님께서 친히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허리를 굽히시고 그분의 손으로 흙을 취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진흙을 가지고 아주 정성스럽게 무엇인가를 만들고 계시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호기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손가락을 주시합니다. 흙덩어리를 바라다 보고 조심스럽게 하나님의 존재를 바라다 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진흙덩어리 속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상의 동물들도 공중의 새들도 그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진흙덩어리는 온전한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궁금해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창조를 마치시고 창조의 기념비를 세우시는 것일까? 저 조형물을 굳혀서 어디에 세워 놓으실까? 그리고 이 조형물 위에 어떤 글을 쓰시고 서명하실까? 하나님의 성스러운 얼굴이 이 진흙 덩어리에 다가갑니다. 그리고 흡족한 모습으로 그것을 바라다 보고 계십니다. 마치 나이가 많이 들어 각고의 노력 끝에 얻은 아들이 새곤새곤 잠자는 모습을 아버지가 바라다 보듯이 이 진흙 덩어리를 바라다 보고 계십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숨을 죽이고 있을 때 하나님은 이 진흙덩어리 코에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러자 이 흙덩어리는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사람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It is good, excellent, 최고야. 이에 맞춰서 모든 피조물들의 우레와 같은 박수와 환호가 울려 퍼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아담이라 칭하시고 각종 새와 짐승들 앞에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이 각 피조물들의 통치자가 됨을 선언하셨습니다. 각각의 짐승들은 암수 짝을 맞추어 퍼레이드를 합니다. 그리고 아담의 바로 앞에 도달하면 각 짐승들은 자신들만의 특성을 드러내고 이들 특성에 따라서 아담은 동물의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새들이 아담 앞으로 우아하게 날아갑니다. 아담은 그들에게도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 아담에게 문득 떠오르는 것이 있었는데, 동물들이 각각 쌍으로 되어 있고 그 모습이 너무도 좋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부러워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다 봅니다. 하나님이 미소를 짓습니다. 그리고 아담은 깊은 잠에 빠집니다. 하나님은 잠든 아담에게서 갈빗대 하나를 꺼내시고 그 자리를 살로 채우시고 그 갈빗대를 가지고 아담과 같으면서 좀 다른 아담의 짝을 만드셨습니다. 아담이 눈에, 눈을 떴을 때는 지금 세상에 가장 예쁜 여자보다 열 배나 예쁜 또 다른 사람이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아담이 기뻐 말합니다. 나의 살 중에 살이요 나의 뼈 중에 뼈로다. 그리고 아담은 이 존재를 여자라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다른 어떠한 것들, 아름다운 꽃나무나 어떤 동물이나 심지어 하늘의 태양이나 어떤 거대한 별들보다도 더 사려 깊게 생각하고 또 의논한 가운데 독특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특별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역시 매우 고귀한 분들입니다. 하나님의 모습이 어떠하실지 궁금하십니까? 거울을 한번 보십시오. 거울 속에 비치는 당신의 얼굴 속에 하나님의 모습이 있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인생의 역경 속에 상처를 입고 나이 들어 이그러져 있을지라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딘가 하나님의 이미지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원하는 것은 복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충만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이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지니고 사람이 피조물 앞에 서 있을 때 창조된 모든 것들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입니다. 이제 육 일에 걸쳐 하나님의 창조가 마치면서 저녁 해가 지기 시작합니다. 창조의 육 일이 지나자 하나님은 하시던 일을 쉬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새로운 날, 일곱째 날을 복 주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천지 만물을 다 이루느냐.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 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하나님은 빛을 만드신 첫째 날을 복주시지 않으셨습니다. 또 거대한 태양을 만든 날을 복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여섯째 날 사람을 만든 날을 복주시지 않으시고 일곱째 날을 추가하여 이 날을 복주시고 거룩하게 하셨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렇게 복을 준 일곱째 날을 인류가 잃어버렸을 때 똑같은 근거와 이유로 시내산에서 제칠 일을 기억하라고 돌비에 친필로 적어서 인류에게 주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로 십이 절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칠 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칠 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오늘날에도 인류 대부분이 하나님이 쉬시면서 복을 주시고 거룩하게 구별하신 일곱 번째 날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어느 때이든지 성경은 일주일 중 어느 다른 날을 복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안식일은 인류가 죄를 범하기 이전에 복받은 일곱째 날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안식일의 기원을 유대인에게서 또는 시내산에서 찾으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친필로 쓴 십계명 속에 엿새 동안 여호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날 쉬신 것이 안식일의 기원임을 분명히 말해줍니다. 사람들은 십자가로 안식일이 폐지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합니다. 폐지된 안식일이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을 읽어보면 두 종류의 안식일이 나옵니다. 먼저 삼 절에는 여호와의 안식일이 있습니다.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라. 너희는 무슨 일이든지 하지 말라. 이는 너희 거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이 안식일은 일곱째 날 안식일입니다. 성회의 날이며 각 처소에서 지키는 안식일입니다. 그리고 지켜야 하는 절기들이 나오면서 또 다른 안식일이 나옵니다. 유대력으로 칠월 일일은 안식일이었습니다. 이십삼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칠월 곧 그달 일일로 안식일을 삼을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그런데 이 안식일을 칭하여 삼십이 절은 이는 너희의 쉴 안식일이라 하나님이 칭하셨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 삼십일 절은 유대력 칠월 십사일 역시 너희의 안식일이라 말합니다. 이처럼 안식일은 두 종류가 있는데 첫째는 창조의 기념일이면서 하나님의 안식일입니다. 이 안식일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이 말하는 그런 종류의 율법이 아닙니다. 그런즉 율법이 무엇이냐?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천사들로 말미암아 중부의 손을 빌어 베푸신 것인데 약속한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일곱째날 안식일은 인류가 죄를 지어서 추가된 율법이 아닙니다. 인류가 타락하기 이전에 이미 창조와 관련하여 일곱째 날은 복받은 안식일인 것입니다. 반면에 너희의 안식이라 말한 절기 중에 있는 안식일은 성소를 중심으로 죄를 구속하시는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림자 같은 안식일이기에 절기를 포함해서 약속한 자손이 오신 후에는 필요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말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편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유월절, 무교절, 장막절 등등 절기들과 칠월 일일 그리고 칠월 십사일 안식일은 실체이신 그리스도의 출현으로 사라졌으나 바울과 동역자들이 일곱째 날 안식일에 회당을 찾아가 강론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사 절과 사십사 절 그리고 십팔 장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회당이 없는 빌립보에 이르러서는 안식일에 기도할 만한 장소를 찾아가 성문 밖 강가로 나아갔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문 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였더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안식일인 일곱째 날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일곱째 날 안식일이 무용하려면 육 일 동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주신 복을 철회하시고 더 이상 거룩하지 않다고 선언하셔야 합니다. 십자가 후 일곱째 날 안식일이 폐지되었다면 토요일은 아무 의미가 없는 날입니다. 토요일은 존재의 가치가 없는 날입니다. 일주일은 육 일로 구성되어야 맞습니다. 폐지되지 않았기에 일곱째 날은 복받은 날, 거룩한 날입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